두 번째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감마 JNE 플러스 JPE 분의 JNE입니다. 자, 그러면은 JNC는 이제 다 구해서 필요 없고 JNB만 JPE를 구해야 되겠죠. 그쵸? JP는 보면은 X equal X prime이 제로, 즉 요점에서 hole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델타 P를 갖다가 요 minority carrier라는 hole의 분포에 따라서 미분을 해서 hole이 얼마만큼 diffusion이 일어나는지를 구하는 거니까 JP는 hole diffusion current니까 마이너스 Q에 DE의 round X분의 round 델타 PEX prime 내 X prime 대신에 제로를 대입한 겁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Q DE 곱하기 자 P 델 여기 있죠? 얘를 갖다가 X prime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겁니다. 여기 X라고 적어놨는데 X prime, 여기도 X prime. 자, 그러면은 얘는 상수고 얘도 상수니까 쉽네. 얘를 갖다 미분하니까 LE분의 마이너스 LE분의 1이 나오고 코사인 hyperbolic에 요건데 X prime 대신 제로 잡으면 XE LE가 되네요. 그래서 사인 hyperbolic XE 나누기 LE 분의 PE0의 exponential KT분의 QVBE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LE분의 1이 나오고요. 곱하기 코사인 hyperbolic XE 나누기 LE. 자, 이거는 봅시다. LE분의 1이 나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LE분의 QD 곱하기 얘가 일로 내려오면은 cotangent hyperbolic으로 바뀌어요. LE 나누기 X, XE 나누기 LE 분의 exponential KT분의 P0 KT분의 QVBE 마이너스 1. 따라서 감마는 분자 분모에다가 뭐라 하면은 JNE를 나눠요. JP 나누기 JNE 분의 1이 됩니다. JNE를 분자에 나누면 1, 분모에 나누면 1 플러스 JP 나누기 JNE 되니까 얘가 JP고 얘가 JNE예요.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여기서 나오는 이 JP를 구해보니까 전체적으로 positive 값이 나옵니다. 그죠? 이 positive 방향이 어떤 방향이에요? 얘 값이 JP가 답이 positive로 나왔어. 자, 우리가 좌표를 이렇게 X를 잡았을 때 positive로 나오면 그 방향은 X 방향입니다. 그죠? 근데 좌표를 내가 X 방향으로 이쪽으로 잡았는데 positive가 나왔어. 그럼 전류 방향은 이쪽 방향이에요. X 방향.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JP가 X prime 방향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X prime 방향이니까 X의 반대 방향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역 들어갈 때는 이 NE하고 JP하고 비교할 때는 같은 방향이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JP는 지금 구한 이 값에서 마이너스를 붙여야만이 X 방향이 되는 거예요. 역 구했는 건 이건 X prime 방향이야. 왜? 좌표를 X prime으로 뒀기 때문에. 나오는 답은 X prime 방향이고 그걸 X 방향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부호를 반대로 해줘야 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갖고 있는 이 마이너스하고 얘가 갖고 있는 마이너스하고 없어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따지면 돼. 그래서 싹 지우고 JNE에다가 JP에다가 JNE를 나눠. 그러면은 얘에서 얘를 나눴습니다. 그러면은 Q는 없어질 거고 LE분의 LE DB MB0 0분의 Q 없어지고 LB LB DE PE0 앞에 계수는 얘하고 여기까지만 계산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MB0는 분모에 들어가고 P0는 분자에 들어가고 요거는 DE는 분자, LB는 분모의 분모니까 분자로 올라가고요. 분자의 분모는 분모로 가고 그 다음 DB가 있고 MB0가 있고 곱하기 요거는 나머지 남는 것이 얘고 그래서 exponential KT분의 QVBE 마이너스 1이 분자에 있고 여기에 탄젠트 hyperbolic XE LE 얘는 이제 이건 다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제 분모가 분자로 들어가는 거니까 거꾸로 여기가 sin hyperbolic XE, XB, LB, 분모는 exponential KT분의 QVBE 마이너스 1에다가 코사인 hyperbolic XB, LB 전체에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exponential 충분히 forward 걸려서 exponential KT분의 QVBE가 1보다 훨씬 더 크다면 우리 한번 따져봅시다. 이거가 사라지죠, 그쵸? 얘 1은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사라지니까 여기에 JPE 나누기 JNE가 얘 그대로 살아있고요. 요거는 보면은 코사인 hyperbolic 분의 사인 hyperbolic이니까 탄젠트 hyperbolic 돼요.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LE, DB, MB0 분의 LB, L, DE, PE0 곱하기 탄젠트 hyperbolic XE, LE 분의 탄젠트 hyperbolic XB, LB 이렇게 나오는 게 정확한 수식인데요. 자, 인가되는 bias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이 값이 결정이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감마는 bias가 적게 걸리든 크게 걸리든 감마는 변함이 없고요. 단지 이 항에 대해서 결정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이 XE하고 XB, XB가 XE보다 훨씬 더 적다면 얘 term도 좀 무시를 못해. 그렇죠? 자, 이게 탄젠트 hyperbolic XE가 LE보다 훨씬 더 적고 XB가 LB보다 훨씬 더 적으면은 탄젠트 hyperbolic은 코사인 hyperbolic 분의 사인 hyperbolic인데 코사인 hyperbolic은 1로 갈 거고 사인 hyperbolic은 그냥 X가 돼요. 사인 hyperbolic X는 거의 X가 되고 코사인 hyperbolic X는 거의 1로 가는 거니까 탄젠트 hyperbolic도 X로 가. 그렇죠? 그래서 얘 나누기 얘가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XB하고 XE의 관계도 필요해. 근데 많아봐야 2배, 3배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뭐 길이를 따지는 거니까 XB의 크기에 뭐 한 2배 정도가 XE가 된다. 이거는 숫자로 몇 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고 LE, LB 역시 마찬가지죠. 베이스 영역에서의 hole electron diffusion current나 emitter 영역에서 hole diffusion length나 거의 length니까 hole diffusion length니까 electron diffusion length하고 거의 변화 없을 거고 이거는 Coefficient니까 이것도 숫자가 뭐 많아봐야 0.5, 1.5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문제는 얘가 제일 많죠. NB0분의 P0예요. 그래서 이것이 뭐에 비례하느냐 하면 거의 P0하고 NB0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Base 영역의 doping rate하고 emitter 영역의 doping rate에 의해서 감마가 결정이 돼. 자, P0는 뭐죠? NE분의 NI 자승이 되고요. 그 다음에 NB0는 NB분의 NI 자승이 됩니다. 그러면은 얘에서 얘를 나누면은 NE분의 NB가 돼. NI 자승이 없어질 거니까. 그래서 극단적으로 NB하고 NE하고 doping rate의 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base 영역의 doping rate가 10의 17승이면은 emitter 영역의 doping rate가 10의 19승 정도 오더가 되니까 얘 두 개가 한 100배 정도 차이가 나. 그러니까 0.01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0.01이 들어가면은 1.02분의 1이 감마 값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오더를 더 시킨다. 그러니까 base는 10의 16승 order로 도핑하고 emitter는 10의 19승으로 오더한다면 1000분의 1이 될 거니까 더 감마 값이 1에 가까워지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electron diffusion current와 hole diffusion current의 비는 doping rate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거는 물리적으로도 얘기가 가능합니다. 자, 어떤 의미냐면은 emitter 영역에서 base로 injection 되는 electron의 수는 여기가 high doping 되면 될수록 많이 넘어가. 왜? 이쪽에 electron이 엄청나게 많을 거니까. 여기 있는 electron의 양이 100이라면 여기에 있는 hole의 양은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Doping rate가 1대 100이라면. 그러니까 hole 1에서 hole이 넘어오는 숫자하고 100에서 electron이 넘어가는 숫자하고 비교하면은 electron이 훨씬 더 100배나 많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doping rate가 높으면 높을수록 electron이 많이 injection 되고 여기에 있는 doping rate가 작으면 작을수록 hole이 작게 넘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emitter 쪽에 high doping과 base 영역의 doping rate의 비가 바로 감마 값을 결정한다. 즉 다른 말로 주입 효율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거는 PN 다이오드에서도 우리가 설명을 했을 겁니다. PN이라면 일로 넘어가는 hole 농도하고 일로 넘어가는 electron의 농도가 비슷하지만은 이게 플러스가 돼버리면 여기가 high doping 되면은 hole이 넘어가는 게 주가 돼요. 전체 전류 중에. Electron이 넘어오는 숫자보다는 hole이 넘어가는 숫자가 훨씬 더 많으니까.
지금 그런 케이스거든요. 여기에. 이게 high doping이고 이게 low doping이면 high doping에서 low doping 쪽으로 넘어가는 캐리어 숫자가 훨씬 더 많아서 그게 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더하기 얘가 emitter 전류를 결정하지만은 emitter의 JNE가 주가 될 거니까 이 값이 거의 제로에 수렴을 해서 감마 값은 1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마가 1에 더 가까워지려 그러면은 emitter에 더 high doping을 시키면 돼.